예, 저에게는 사역자의 길에 들어서게 해주신 영향을 많이 끼치신 목사님 몇 분이 계십니다. 네, 그 중에 한 분, 저는 이제 그분들을 표현하기를 저희 은사하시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던진 질문들이 항상 제 가슴 속에 있고 기준점이 되거든요. 항상 내가 지금 제대로 사역을 하고 있는가. 그분이 해주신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사역을 하다 보면은 하다가 그 교인 한 명 한 명이 아, 저 사람은 11조를 얼마를 하네? 저 사람은 감사헌금을 얼마를 했지? 그러니까 딱 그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이 한 헌금 액수가 떠올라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계수하기 시작하면은 목회는 끝이다. 네, 교인 한 명 한 명이 얼마짜리로 <laughs> 보이기 시작하면 내려놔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셨는지 제가 20대 때는 크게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안 돼. 아마 지금 생각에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든 생각은 아마 저에게 그 말씀을 해주신 목사님께서 본인이 교회를 운영하시다가 그런 유혹에 들어갔다가 나와봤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목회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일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를 생각하라는 말씀처럼 들려서 제가 소중하게 받고 있는 말씀인데 오늘 본문을 볼 때 이 말씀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우리 모두가 사실 이런 유혹에 빠지기가 되게 쉽거든요. 계수할 수 없는 것을 계수가 되니까 계수를 <laughs> 하는 거거든요. <laughs> 숫자를 세는 거거든요. 그리고 관리자들에게는 우리가 카페를 운영하면 한 주에 한 번은 최소한 재고 정리를 해야죠. 그래서 다음 주에 물량이 얼마나 필요하고 어떤 물건이 어떻게 필요한지 계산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교회를 운영을 하든 국가를 운영을 하든 재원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고 파악하는 거는 관리자에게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다윗이 계수를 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유독 이번 사건만 하나님께서 문제를 삼고 계신데 왜 그럴까? 그것을 돌아보는 것이 아마 저희에게 말씀이 갖는 의미를 알게 하는 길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왕의 업무로 인구를 조사하는 것은 굉장히 그냥 적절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상적인 일일 수도 있고요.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같은 장면이 나오는데 다윗이 이 일을 거의 9개월에, 그러니까 거의 10개월 가까이를 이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24장에서는 하나님이 다윗을 벌하려고, 이스라엘을 벌하시려고 다윗을 충동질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사단이 다윗을 충동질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다윗이 했던 이런 일에 대한 결과를 한쪽에서는 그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에 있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사무엘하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대략 한 500, 그 사무엘하 이후에 500년 후에 쓰여진 이 역대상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사단에게 충동질을 당했다. 사단에게 충동질을 당했다. 되게 문학적인 표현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막 사단이 막 와가지고 막 이런 <laughs> 그런 것보다 다윗이 한 행동에 대한 정말 그게 얼마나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일인가, 하나님의 성품과 상관이 없는 일인가를 강조하기 위한 것이죠. 근데 우리도 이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충동질에 사로잡힐 때. 그래서 누가 옆에서 이렇게 조언을 해줘도 그것이 들리지 않고 자기가 사로잡힌 그 목적에 맞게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왕이 무언가를 계수한다라는 거, 자신이 가용할 수 있는 재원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한다는 거. 특별히 여기에서는 전투원들을, 칼을 잘 빼드는 사람들을 지금 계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고대 사회에서는 이 사람들만이 사람이었어요. 예, 뭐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똑같습니다. 예, 중동도 마찬가지고요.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전에 친구하고 얘기를 하다가 그 하녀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녀가 있으면 그러면은 남자도 하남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정말 바보 같았죠. 하인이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재밌죠, 되게. 남자 종은 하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자 종은 하녀, 그러니까 여성이 더 강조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당시에도 이 세금을 걷는 거나 이렇게 또 부역을 할 수 있는 인구, 그러니까 전쟁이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들만 사실 이제 백성으로 이제 치게 된 건데, 이건 곁다리로. <laughs> 그러니까 그 전투가 가능한 남자들을 계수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전쟁이 동원할 수 있는 인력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거둘 수 있는 세금이 어느 정도인지를, 대부분 그때 장정들이면 가정을 꾸리고 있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통계로 이제 그들의 아내나 뭐 자녀들을 대략적으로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였겠죠. 자, 재밌는 점은 다윗이 많은 승리를 거둔 이후라는 것이죠. 이 일이. 그리고 역대상에는 사무엘하에는 기록되어 있는 한 가지 사건이 빠져 있습니다. 이 사건과 그 앞에 사건의 전투 사이에 한 가지 사건이 빠져 있는데 바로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이 빠져 있습니다. 자신의 충성된 부하이자 전투에서 고락을 같이 한 친구이고 자신의 충성된 부하였던 우리아의 장군, 그 사람이 정말로 어떤 인격을 나누고 비전을 나누었던 동료로서 또한 동반자로서 파트너로서 생각이 되기보다 자기가 이용할 수 있는 재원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이미 다윗은 한번 그런 시선을 가지고 있었어요. 암몬이죠. 암몬과의 전투가 이제 암몬이 정말 대대적으로 자신들을 모욕하고 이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다윗이 그런 죄를 저질렀다는 것이죠. 역대기에는 이 장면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하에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다루고 있죠. 자, 이미 다윗은 자신의 가장 충성된 부하, 어쩌면은 생사고락을 같이 하면서 서로의 우정을 나누고 인품을 나누었던 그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의 인격이 보이지 않고 그 사람의 사람으로서의 됨됨이나 앞으로의 가능성들이나 그 사람의 장점이나 어떤 그런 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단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여쁜 아내, 그것을 소유한 자기가 그것을 뺏어야 되는 그러한 대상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는 우리아 장군의 그 독특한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던 인품과 그 개성들이 보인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나와 동등한 인격으로 보인 것이 아니라 그저 장군 한 명, 숫자 1로 불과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투에 앞장서게 해서 죽게 만들 수 있죠. 그저 장수 한 명이 사라진 것 뿐입니다. 자, 이런 시선을 가지고 있는 다윗이 인구를 계수한다라고 하면 그의 백성들이 다윗의 눈에 어떻게 보였을까요? 내가 마땅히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그냥 나의 힘의 재원에 불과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시선 속에서는 자신들의 백성들이 자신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야 될 동반자거나 자기를 옹립하여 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라고 해준, 자신을 지지해준 정말 소중한 사람들로 보이지 않고 그저 나의 도구인, 그리고 숫자에 불과하죠. 행정 서류 속에 얼마의 세금을 낼 수 있는, 얼마의 부역을 할 수 있는 숫자에 불과하게 된 것입니다. 많은 리더들이 이런 실수를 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고도로 세분화되고 전문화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결과만이 또 중요하게 됐잖아요. 네. 네가 어떻게 하든지 결과만 내면 된다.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 좋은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해. 이런 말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가진 인격이나 이런 것들을 교류하기보다 어떠한 목표를 위해서 그 성과를 내는 것만 중요하게 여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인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하게 된 것이죠. 그 사람과 나와의 그 다른 인격과 다른 성향과 다른 개성들의 그 조화와 부딪힘과 함께 살아가는 그 기쁨들과 그 속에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기보다 저 사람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얼만큼 할 수 있는가, 저 사람이 얼마의 재원을 낼 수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사람을 사귀기도 하고 멀리하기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세상을 우리는 가리켜서 냉정하고 비정한 사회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랑이 없는 세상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조차 이제는 그러한 사람을 향한 온전한 사랑의 시선보다 또한 그것을 가지려는 방향들보다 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네? 오늘날 청년들이 교회에서 많이 떠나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청년들이 교회에서 육체 노동을 할 수 있는 재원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대한다는 것을 아이들도 느껴버렸다는 것이죠. 음악을 전공한 친구가 있으면 저 친구를 <laughs> 뭐 성가대에 앉힌다거나 찬양 인도를 시키거나 이제 그런 대상으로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이 중요해져 버렸고 사람들과의 그 교류가 중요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결과적으로 되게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 동기를 보십니다. 본질을 보십니다. 다윗이 백성들을 정말로 위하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차고 그래서 그들 한 명 한 명들이 이 나라에서 자신들의 능력을 발휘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고 기대하고 그래서 그 일들을 기대하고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도구로서 이렇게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만히 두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정말 몸소 체험했던 사람이지만 그가 왕의 자리에 올라서 전투의 한가운데서 있던 사람이 왕궁에서 혼자 거닐고 있을 때 이러한 마음들이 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영적으로 항상 좀 깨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을 그 사람의 인격이 먼저 보이는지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능력이나 재원들이 보이는지 우리 시선들을 좀 그래서 좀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정말 죄악 가운데도 있고 정말 구제불능인 것 같기도 하고 헬조선 같기도 한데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당신 스스로가 사람이 되어 나타나셨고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의 시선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그 사랑의 시선을 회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에서 말하듯이 부자가 오면은 상석에 하고 가난한 사람이 오면 저 뒤로 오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을 얼마짜리로 보게 되는 그렇게 재원으로 보기 시작했다면 그 시선을 돌려 하나님의 그 사람을 바라보는 그 영혼을 향한 그 사랑하는 마음들을 볼 수 있고 그 마음을 갖게끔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시간 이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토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